안녕하십니까, 참낚입니다. 네, 이번에도 하정의 갯바위에 나와봤습니다. 네, 한번 또 들어가 볼까요? 자, 로드 챙기고, 자, 차문을 또 잠가야 되겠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로가에 옆에 모퉁이에 차를 대놓고요. 네, 낚싯대가 왜 이리 안 들어가죠? <laughs> 자, 한번 포인트 진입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차는 저기 대놨지만은 여기 보시면 난간이 있는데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로 쑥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자갈밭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 앞에 물을 건너가야 되거든요. 건너가야 되는데 오늘은 간조라 가지고 물이 많이 빠진 상태예요. 그래서 깊지 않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려움이 없는데, 평소에는 허벅지 장화는 있어야지 접근이 가능한 그런 포인트입니다. 네, 물은 일단 건너야 되고요. 지금은 간조라 가지고 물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네, 건너가기 굉장히 편하죠. 네, 영차 건너가 가지고, 자, 조심조심 다니셔야 되겠죠. 네, 저기 왼쪽에는 뭘 잡으시는지 조사님이 한 분 계시네요. 자, 저는 우측 갯바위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네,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앞에 수중여가 이렇게 솟아 있습니다. 수중여를 두고 왼쪽으로, 저기 왼쪽에 있는 조사님 쪽으로, 아니면 여기 수중여 오른쪽으로, 이렇게 두 군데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은 죄송하지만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렁이를 또 입깨기로 3마리, 뭐 잡어가 많이 없는 것 같으니까 오늘은 일단 스타트를 4마리로 한번 해볼게요.
세 마리, 네 마리 다 끼웠습니다. 자, 손 또 닦아주고, 네, 지렁이 통 닫고, 자, 맞춰가지고, 네, 던질 준비하고요. 그리고 핑거 글러브를 착용을 하고 캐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여기는 네, 마찬가지로 농어가 네, 잘 나오는 포인트고요. 네, 그리고 여기 접근성은 네, 허벅지 장화 또는 웨이더가 있어야지 평소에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거 꼭 유념을 해 두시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 마리 빨리빨리 물어라. 한 마리 딱 물어가지고 네, 회원님들한테 고기 랜딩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참 쉽지가 않네요. 첫 타에 물어줘야 되는데 일단 이번에는 일단 질질질 끌어오기 방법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탐색. 일단 최대한 멀리 탐색을 해가지고 캐스팅을 해서 예, 천천히 끌어오면서 예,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탐색을 하는 그런 네, 방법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물어라 물어라 비나이다 비나이다. 네, 이 앞에 물골까지 다 왔네요. 이 앞에 물골이 아주 크게 깊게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죠. 네, 예전에 여기서 던져놨더니 농어가 펄쩍 찌 앞에 펄쩍 뛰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천천히 끌어오면서 한 바퀴 감는데 한 4초, 3초, 4초? 네, 그 정도로 속도로 끌고 오면 되겠습니다. 자, 첫 타에서는 안 모르겠네요. 한 번 더. 이번에는 약간 오른쪽 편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는 길게 빠져있는 여밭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저쪽 라인 쪽을 향해 가지고 캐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밖에 지금 요즘에 오징어가 많이 나가지고 네, 오징어 어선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네, 쫙 얼마 전에는 정말 이거보다 한 5배는 많았었는데 그래도 오징어가 약간 줄었나 봅니다. 오징어 배가 많이 조업을 안 나갔네요, 오늘은. 네, 오징어 조과가 이제 조금 줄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감고 스테이로 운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릴링 스테이, 릴링 스테이. 여기는 물 흐름이 좋고요. 예, 파도가 항상 어느 정도 좀 쳐주는 그런 지형을 가지고 있어요. 예, 다른 데가 파도는 안 치는데 여기는 파도가 친다 그러면 여기는 여밭이 형성이 잘 돼 있다라는 증거겠죠. 물 흐름도 그만큼 좋죠. 파도가 많이 친다라는 거는. 자, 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라테오 KS 962ML, 네, 루어 허용무게 35g 짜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비는 농루찌 채비, 네, 목줄은 1.2m 정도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미끼는 네, 지렁이, 청지렁이, 머리깨기, 네, 5마리를 사용을 했습니다. 네, 조금 더 저는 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또 다음에 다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정보나 조항은 항상 저희 네이버 참낚 카페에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